안녕하세요. 비스트플래닛 레드입니다. 운동 좋아하세요? 요즘 굉장히 운동 문화가 많이 좋아져서 피트니스, 요가, 필라테스 등등 굉장히 다양한 운동들이 있는데요. 운동에는 가장 중요한 요소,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유연성 이 세 가지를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저희 비스트 플래닛은 클럽형 음악 이디엠을 통해서 복싱을 기반으로 가장 큰 칼로리 소모에 집중하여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습니다. 복싱의 경우 굉장히 남성성이 많이 강조가 되어서 여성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았었는데요. 저희가 복싱을 기반으로 두었지만 간단하게 한 수업 정도, 두 수업 정도만 들으셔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고, 국내 최초로 여성분들도 쉽게 운동을 배우고 복싱을 할 수 있도록 어, 여성분들 감성에 맞춰서 인테리어와 그리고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성분들도 오셔서 재밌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스트플래닛 한 가지를 꼽는다면 저한테는 재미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어, 기존의 피트니스 센터 웨이트 같은 피티를 받아보시거나 필라테스나 요가 같은 걸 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운동을 할 때 운동은 되지만 확인할 수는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 같은 경우는 폴라라는 기계를 저희 심장 부분에 설치를 하여 매 샌드백 위에 저희가 아이패드가 하나씩 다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심박수부터 시작해서 칼로리가 소모되는 것까지 실시간으로 그때그때 바로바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 비스트 플래닛에서 가장 크게 걸고 있는 슬로건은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운동하는 것이 저희의 슬로건입니다. 물론 그거에 맞춰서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이제 다른 회원님들과 소통하고 재밌게 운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함께 재밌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해서 첫날부터 한 삼 일 정도까지는 굉장히 버겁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거는 몸이 그 운동에 적응하는 시간이라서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그리고, 어, 수업을 나오는 빈도 그리고 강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겠지만요. 하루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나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꾸준히 따라오셔서 열심히 하신다면 일주일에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는 충분히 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운동에 부상 위험은 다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너 글러브부터 글러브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샌드백을 칠 때 옆에서 트레이너분들이 계속 supporting을 해주면서 손목이나, 어, 다른 팔꿈치 부상이 없도록 계속 봐주면서 적당한 위치를 선정해서 자리를 잡게 해주고 있습니다.